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군중들의 야유 속에 연방대법원을 찾아 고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대법관을 조문했습니다. 평화로운 권력 이양에 대해 불복을 시사하면서 소송전에 대비한 유리한 지형을 만들기 위해서 예정대로 후임 대법관을 지명하겠다는 뜻을 거듭 밝혔습니다. 워싱턴 강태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고 긴즈버그 대법관의 관이 공개된 미국 연방대법원 건물 내부에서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마스크를 쓴 채 걸어 나옵니다. 몇 분간 관 앞에 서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대법원 주변에서는 몰려든 시민들이 야유를 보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긴즈버그 대법관이 임종 당시 자신의 소망은 새 대통령이 취임할 때까지 교체되지 않는 것이라고 밝힌 유지에 대해 민주당의 조작설을 제기했습니다. 11월 대선 결과에 따른 평화로운 권력 이양에 대해서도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번 대선이 연방대법원으로 갈 거라고 생각한다며 공석이 된 대법관 자리를 채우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럴 경우 대법관 9명 가운데 사안에 따라 진보의 손을 들어준 존 로버츠 대법원장을 빼더라도 보수 성향이 5명으로 절반을 넘긴다는 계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문 후에 경합주 공략에 나서면서도 이런 의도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e election is honest, and I'm not sure that it can be. I don't know that it can be with this whole situation. Unsolicited ballots. There are unsolicited millions being sent to everybody.
이에 대해 조 바이든 대선 후보 등 민주당 인사들은 민주주의 근본이 흔들리고 있다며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Get rid of voting. Get rid of the ballots. Just let him stay in power for whatever illicit way he chooses to do so. That's what he's saying.
공화당 인사들 사이에서도 비판이 나오고 미치 매코넬 상원 원내대표가 질서 있는 이양이 이뤄질 것이라고 뒤늦게 수습에 나서면서 상원이 평화로운 권력 이양을 재확인하는 결의안까지 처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정대로 주말에 후임 대법관 지명을 강행해 유리한 지형을 만들겠다는 심산입니다. 워싱턴에서 YTN 강태욱입니다.